밥 퍼주고 봉사하고 이렇게 하는 게 교회가 하는 일이 아니야. 예수님의 이름으로 병을 고치고 죽은 자를 살리고 나병 환자를 깨끗이 하고 귀신을 쫓아내는 가난한 자의 복음을 전하는 이 사역을 하면서 이 사역 자체가 구원 사역이고 이 사역 자체가 천국 사역이고 이 사역 자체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여주는 거야. 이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였다는 게 뭐죠? 천국 지옥이 있다는 것이 입증이 되는 거야. 그렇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자기 전 재산을 대놓고도 올 수가 있어. 왜? 여기는 잠깐이구나. 영원한 생명이 진짜 있구나. 영원한 생명이 있다면 여기 잠깐에다 내가 의지할 이유가 없지 않는가. 근데 지금은 영원한 이 생명이 잘 안 보이는 거야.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안 보이는 거야, 이게. 우리 사역은 이 땅에서 이 사역을 보여줘야 하는 거야. 예수님, 예수님이 지금 당신이 하신 사역을 계속 하라는 거예요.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거의가 귀신을 쫓고 병을 고치는데 삼분의 일을 할애했어요. 누가복음 십삼 장 삼십이 절에도 십자가 지기 전날까지 나는 귀신을 쫓고 병을 고친다고 하시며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마귀를 멸하러 오셨다. 이 세상 임금이라는 건 사탄이 지금 이 세상을 다 장악했다는 거야. 사람이 거기에 다 눌려 사는 자를 사탄을 물리치고 하나님의 자녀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 이거야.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마태복음 십 장 일 절에 귀신을 쫓고 병을 고치는 권능을 제자들에게 주었다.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에도 뭐랍니까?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세를 주었으니 너희를 결코 해할 자가 없느니라. 기독교는 이 안에 생명적으로 이렇게 들어가야 하는 거야. 생명적으로. 우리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나라. 이 하나님 나라 안에서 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뭐가 필요하다? 주님으로부터 받는 권능을 받지 않으면 한 발짝도 할 수가 없는 거야, 이게. 한 발짝도. 아, 사역은 고사하고 내가 지금 온전한 해방 안에 들어갈 수가 없다 이거야. 그래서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구 절에 뭡니까? 제자들에게 누가복음의 마지막에 유언적으로 뭡니까? 너희는 이 성에서 권능을 받기 전에 나가지 말아라. 나가지 말래. <laughs> 나가지 마! 권능을 받기 전에 나가지 말랴. 여기, 저기, 여기 권능 받기 전에 문 열어주지 마. 아니, 지금 봐요. 그러면 이 얘기가 뭐라겠죠? 사도행전 일 장이 똑같은 얘기예요. 나의 증인이 되려면 오직 성령의 권능을 받으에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너희가 복음을 나의 증거를 할 수 있다. 지금 수없는 사람이 교회를 다니는데 생명의 주님을 못 만나. 종교 활동만 해. 근데 여러분이 알잖아요. 우리는 오박 육일만 해도 얼마나 많은 사람이 칠십, 팔십 퍼센트가 살아나는 걸 보이잖아요.